트럼프 관련주 총정리 이 탄입니다. 어, 지난 이 유월 삼십일 날 대선 토론 이후에 트럼프 관련 테마주를 정리해 드렸고, 어, 실제로 뭐 한국석유, 네, 관련주들의 강세가 나왔죠. 코레프티도 단기적인 반등이 나왔었고, 네, 테크놀로지도 뭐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현대로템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뭐 의약품 위탁 개발 생산, 특히 바이넥스는 엄청난, 어, 상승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좀 추가될 수 있는 게, 네, 바로 남북 경협주입니다. 네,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 땐 취임 즉시 대북 특사를 보내겠다. 예전에 이제, 어, 미국과 북한의 삼 차 정상회담 판문점에서 기억나시나요? 열릴 때가 있었고, 그때, 어, 한국 이 증시 오십 개가 상한가 같습니다. 오십 개에서 육십 개 정도가, 어, 상한가를 가는 모습도 나올 정도로, 어, 파급력이 굉장했었는데, 다시 한 번 더, 어, 김정은과의, 어, 관계 개선이 나올 수 있다는 점들, 어, 일신석재가, 어, 최근에 관련 테마주로 크게 부각이 되고 있죠. 통일교 관련 테마주로, 어, 가장 대장주로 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금 관련 테마주입니다. 최근에 이 월가에서는, 어, 금 가격에 대한 상승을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금 관련된 자산들이, 어, 안전자산으로 몰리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의 불확실성의 리스크들을, 어, 어느 정도, 어, 머니 무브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금 관련 테마주 대장주 엘컴텍 요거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차트 자체가 다 망가졌죠. 거의 뭐 신저가 구간에서, 어, 단기적인 반등 한번, 어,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입니다. 실제로 젤렌스키가, 어, 푸틴에게, 어, 손을 내밀었다, 이런 제목은 자극적인데, 어, 그냥, 어, 트럼프 대통령 재선을 대비해가지고 좀 여러 다각도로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거는 좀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어, 최근에, 어, 헝가리 총리가, 어, 이 푸틴도 만나고 젤렌스키도 만나고 왔잖아요. 내가, 어, 이 전쟁 종료에 뭐 파란색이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어, 트럼프랑 또 지금 이야기를 하면서, 어, 전체적으로 지금, 어, 우크라이나 전쟁 종료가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여기 에스지 영상에 좀 자세히 올려드렸거든요. 관련된 내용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스지, 네, 정말 제 딱 분석대로, 네, 천이백 원 밟고 다시, 어, 재반등 나오게 되는데, 유상증자도, 어, 성공하게 되었고, 어, 우크라이나 재건에 정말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정도 내용 새롭게 좀 추가가, 어, 되었다는 점들, 지금 보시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이런, 어, 전 대통령이죠. 당선 가능성이 압도적입니다. 압도적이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제 우리는, 어, 넥스트 트럼프를 대비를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번 선거가 중요한 점이 아시겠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어, 대선 선거와, 어, 우리가 우리나라 기준으로 총선을 같이, 어, 치르기 때문에 혹시라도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상원, 하원까지 공화당에서 집권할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의 입김이 정말 막강해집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어, 트럼프 대통령의 어, 이런 정책을 준비를 본격적으로 좀 미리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어차피 지금, 어, 이 하반기로 넘어가는 시즌이죠. 칠월 달이면은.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 많을 때 종목들 많이 rebalancing 해가지고 트럼프 관련 테마주들 하나 두 개 모아가는 것도, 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들까지 말씀드리면서 트럼프 관련된, 어, 테마주들 좀 잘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